사람의 마음이 감독님 어디 있다고 생각하세요? 마음이라는 장기가 있어요? 없죠.
어, 그렇게 생각을 해본 적은 없는데.
없죠.
어,
예. 근데 사람들한테 물어보면 여기 있다고 그래요.
그죠.
마음이 여기 있다고.
아, 가슴이 아프다고 이제.
예. 여기 심장이 있지 마음이 있지는 않아요.
음,
마음은 여기 있어요.
음.
생각이 바뀌면 내 운명이 바뀌어요. 안녕하세요. 보경당입니다.
왜 이제 요즘에 이제 그런 때들 있잖아요. 왜 이렇게 인생이 막아 꼈나. 인생이 이렇게 풀리지가 않고 자꾸 뭐 하는 일도 안 되고 내 운을 좀 이렇게 바꾸고 싶은데 이런 개운 방법이라고 하나요? 그런 방법이 좀 있을까요?
개운 방법은 있죠. 첫 번째로는 무속적인 방법도 있고 내 마음에서 만들어내는 것도 있죠.
음,
근데 이제 무속적으로 간다면 진짜 이것도 생각이고 내 육신이 움직여야 되는 부분이거든요.
음,
그러니까는 제일 중요한 거는 내 마음에 내 생각이 얼만큼 준비가 됐냐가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음,
그러니까는 내 생각이 나 안 돼, 안 돼, 안 돼. 나 왜 안 돼?
음,
왜 안 되냐고. 그러면 안 돼라는 소리를 한다는 자체는 소리는 파동이거든요.
음,
그 파동이라는 거는 물결처럼 번져나가는 걸 뜻해요. 그럼 안 돼라는 소리를 다 듣고 있는 거야.
음,
귀신도 신도 다 듣고 있어.
음,
그러면 쟤는 안 된다고 말하니까 안 되게 하면 되겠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음,
그러니까는 나 왜 이렇게 안 돼, 안 돼, 안 돼. 힘들수록 안 돼라고 하지 말고 나 너무 잘 돼.
음, 음,
나 너무 좋아. 이렇게 하기 힘들죠. 힘들어 죽겠는데.
음,
하지만 그렇게 해야 해요.
어, 음.
생각이 바뀌어야 돼요. 사람의 마음이 감독님 어디 있다고 생각하세요? 마음이라는 장기가 있어요? 없죠.
어, 그렇게 생각을 해본 적은 없는데, 어,
없죠. 예. 근데 사람들한테 물어보면 여기 있다고 그래요.
그죠.
마음이 여기 있다고.
아, 가슴이 아프다고 이제.
예. 여기 심장이 있지 마음이 있지는 않아요.
음,
마음은 여기 있어요.
음,
생각이 바뀌면 내 운명이 바뀌어요.
어,
숙명은 바꿀 수 없어요. 너는 이러한 삶을 살아야 된다. 이 테두리 속에 숙명이라는 테두리를 타고 나서 운명이라는 육십갑자가 돌기 때문에 늘 바뀌어가는 삶을 살고 있죠. 어제가 똑같고 오늘이 똑같고 내일이 똑같지는 않아요.
음,
매일매일 다른 기운 속에 살아가는 것처럼 우리는 기운이 바뀌어요.
음,
그럼 이 생각이라는 거는 많은 거를 만들어내요.
음,
에디슨이 전기를 발명한 것처럼 생각이 주는 그 기운은 퍼져나가요. 파동처럼. 그래서 긍정의 힘은 긍정을 끌어나온다고 인문학 강사들이 많이 얘기하죠.
음, 음,
그래서 긍정적으로 살아라. 긍정적으로 살면 너희들 긍정을 갖는다.
그렇죠.
뭐 많이 얘기들을 해요. 하지만 너도 그렇게 살아봤냐? 너도 힘들지 않냐? 막 이렇게 얘기들 하죠.
음,
하지만 그럴수록 긍정적이어야 돼요. 그리고 감사해야 돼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정말 힘들 때 어떤 스님이 저한테 감사합니다라는 기도를 한번 해보래요. 감사의 기도를.
어,
그래서 진짜 감사의 기도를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니까 매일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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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문처럼 이런 거예요. 근데 그게 아니라 매 순간에 숨쉬고 있음에 감사합니다.
어, 음,
내가 살아있음에 감사합니다. 내가 이 모든 걸 누릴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라는 거를 생각하고 살다 보니까 정말로 일 년 후에 이 년 후에 감사할 일이 생기더라고요.
음,
그래서 저는 긍정과 희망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이 마인드가 중요해요.
음,
이 생각이 중요해요. 생각을 바꿔야 해요.
음,
우리는 생각을 전환을 해야 돼요. 그래야 이 힘든 이 시국에 살아갈 수 있어요. 절망으로 살면 안 돼요. 희망으로 살아야 돼요. 희망을 가져야 해요. 그러면 무속적으로 어떻게? 신한테 희망을 갖고 절하는 거지. 매일 백팔 배.
음,
매일같이 백팔 배를 백 일 동안 한번 해보신 적 있어요, 여러분? 내 운을 바꾸기 위해서 매일같이 물 떠놓고 빌어본 적 있어요?
음,
하루 종일 법당에서 매달려 본 적 있어요? 어떤 사람이 있다고 하겠죠? 그런데도 안 바뀌어요. 근데 주변을 돌아보세요. 아마 건강이라도 해 있을 거예요. 백팔 배라는 거를 계속하면서 내 몸은 건강해졌을 거예요.
음,
건강이 바탕으로 나는 살아갈 수 있죠.
음,
건강이 무너지면 돈을 벌 수가 없고 살아갈 수가 없어요.
음,
그 백팔 배를 해서 얻어진 게 아무것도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돈이 안 몰렸으니까 아무것도 없다고 생각하는 거지. 하지만 건강을 얻었을 거예요.
음, 음,
백팔 배를 통해서. 그래서 내 목표의 가치가 돈이라면 돈이 없다고 생각하면 그 사람은 없는 거야.
음, 음,
하지만 목적을 두지 말고 돈의 가치를 두지 말고, 개운이라는 거는 내가 좋게 긍정적으로 갔을 때, 돈이 목표가 아니라 내 꿈을 향해서 갔을 때, 내가 지금 이 굴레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열심히 절을 하고 신에게 매달렸을 때, 그때 내가 악운이라도 정말 좋은 운으로 바뀔 수 있어요.
음,
그거를 한 예로 들면, 제가 정말로 힘들 때, 내린 지 얼마 안 돼서 정말로 힘들 때 마이산의 어떤 그 기도터의 당주 선생님이 제 사주를 보고 어 당신은 이렇게 좋아질 수가 없는 사주인데 어떻게 이렇게 좋아졌냐.
네,
나는 매일같이 기도 다녔거든요.
음,
돈이 없으면 없는 대로, 있으면 있는 대로 울면서 그 정성이 하늘에 알고 땅은 알아요.
음, 음,
그러니까 그 정성 같은 마음으로 어떤 대가도 바라지 말고 오로지 나만을 위해서, 내가 바뀌기를 위해서, 내 생각이 전환되기 위해서, 내가 이렇게 힘들면서 절을 할 때 내가 뭔가를 버려내고 비워내야지 채워지는 것처럼 그렇게 열심히 기도를 하신다면, 매달려 본다면 신은 분명히 채워줍니다.
음,
근데 내가 욕심이라는 걸 꽉 잡고 있으면, 욕심이라는 게 너무 많으면 채워줄 수 있는 공간이 신도 없어요.
음, 그렇죠.
비워내야지. 그게 백팔 배를 통해서 덜어내는 거고 참회를 하는 거거든요.
음,
그래야지 덜어내야지 신이 채워주는 거예요.
음,
그걸 잊지 마셨으면 좋겠어요. 이게 중요한 개운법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 정성을 다해서 나의 마음을 덜어내고 비워내기 위한 또 하나의 방법으로 절을 택하든, 아니면 기도를 하든 명상을 하든, 아니면 백팔 배를 신당을 찾아가든, 어떤 무속인한테 매일같이 무속인의 신명한테 열심히 기도를 했을 때 여러분들 그거는 하늘이 알고 땅이 알아져요.
음, 음,
그래서 눈물이 저절로 흘러나왔을 때는 모든 게 다 변하게 돼 있어요.
음, 음, 음,
그렇게 믿으세요. 그러면 그대로 됩니다. 저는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고 모두 다 행복하기를 바랍니다. 그러니까 보경당이 개운법이라고 말씀드렸다면 내가 열심히 비워내라는 거라고 생각하고 생각을 전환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음.
여러분들 모두 개운하셔서 큰 복 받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